건강이 뭐가 무조건
이거 갖고 못 끊는다게.
네.
처음에 끊어빼야지.
아, 절대 끊어야지. 안 돼.
한 가지 정도
금연 뭐지 있으면
그 학교를 다니랄까요? 금연학교를? 금연학교 다녀, 진짜요.
그 침도 맞고 막 이런데 알아볼게라, 삼촌 내가. <clears throat> 알아봐서 가까운 데로 해갖고.
엄청난 노력을 해야 돼.
알아볼게요, 삼촌 제가.
어디 가면 아침에 진짜 그렇게 있어. 애기들 출근하고 첫째들 수업이 한꺼번에 하면 복잡하게 샤워를 좀 늦게 했어요. 이마가 해갖고 있는데 영훈이가 그러냐. 우리 수원이 먹고 있거든. 지금 좋대요. 저는 저기 30도짜리 거기 가고 우리는 저가 좋더라고 나는.
어, 그렇지.
아이고, 진짜 그가 좋더라. 나 담배 안 끊는.
내가 그랬어라, 삼촌. 아버지한테.
말이요. 그 자리에는 끊고
무엇을 알아봐?
담배 안 끊어.
내가 그랬어라, 삼촌.
잘했다.
내가 그랬단께라. 내가 그랬단께라. 인자는 끊어야 돼.
또 엄마 잘했잖아.
인자는 끊어야 된다고.
술은 적당히 마시고.
술을 많이 세상에 제일 많이.